추석 연휴 대한민국 안방극장이 폭발한다. 가왕 조용필이 무려 이십팔 년 만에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로 돌아오고 국민가수 임영웅이 SBS 추석 특집 리사이틀로 전격 출격합니다. 두 세대를 대표하는 전설과 아이콘이 같은 시기에 다른 방송사에서 맞붙는다. 시청률 전쟁, 그리고 팬덤의 함성. 올 추석은 평범하지 않다. 추석 대전이 시작됐다. 대한민국 방송 삼 사의 명운을 건 거대한 한판 승부가 펼쳐지고 있다. 주인공은 바로 가왕 조용필과 국민 영웅 임영웅. 단순한 가수들의 공연 방송을 넘어 이번 추석 특집은 방송국의 자존심이 걸린 생존 경쟁전이 되고 있다. 지난 구월 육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 그 뜨거운 현장을 따라가 보자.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이만 장 티켓이 전석 매진되며 이미 역사를 예고한 무대가 있었다. 바로 케이비에스 대계획 광복 팔십 주년 조용필 콘서트? 순간을 영원히. 조용필이 케이비에스에서 단독 무대를 갖는 것은 무려 이십팔 년 만이다. 마지막 무대가 천구백구십칠 년 빅쇼였으니 이번 무대는 그 자체로 한국 가요사에 남을 사건이다. 케이비에스는 당초 두 시간 사십 분 편성을 예고했지만 시청자들의 기대가 폭발하자 이십 분을 추가 확대해 총 세 시간을 꽉 채우는 파격 편성을 감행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본방송을 전후로 프리퀄과 비하인드를 각각 시월 삼일과 시월 팔일에 배치해 사실상 일주일을 조용필 주간으로 만들었다. 과거와 현재를 총망라한 음악적 유산 해부, 친분 인사들의 증언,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방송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케이비에스가 올인했다는 표현을 서슴지 않았다. 그러나 맞불을 놓은 곳은 에스비에스였다. 에스비에스는 임영웅 리사이틀을 추석 연휴 시월 사일 밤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무려 세 시간 동안 전격 편성했다. 리허설 현장, 무대 연출, 팬과의 교감, 그리고 무대 비하인드. 임영웅의 세계를 다층적으로 조명하는 이 방송은 이미 팬덤 영웅시대를 중심으로 폭발적 관심을 끌고 있다. 과거 삼총각 예능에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던 전례 덕에 에스비에스는 이번 편성을 올해 최대 승부수로 보고 있다. 흥미로운 건 임영웅은 케이비에스에도 등장한다는 사실이다. 시월 칠일 불후의 명곡?
임영웅 특집 감독판이 단독 편성된다. 지난 임영웅과 친구들 특집에서 방송되지 못한 미공개 장면이 포함될 예정인데 이미 본편 당시 시청률은 치솟았고 이후 다른 회차는 곤두박질 쳤다. 임영웅의 시청률 파워가 입증된 사례라는 전문가의 분석이 뒤따른다. 결국 케이비에스는 다시 한번 임영웅 카드에 손을 댄 셈이다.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가 이렇게 전면전을 벌이고 있는데 엠비씨는 소극적인 듯 보인다. 오는 시월 팔일 밤 열한 시 삼십오 분 이선희 콘서트 특집 방송을 예고했지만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투명하다는 묘한 반응이 나온다. 전문가들은 엠비씨가 가왕급 카드가 없다는 자조 섞인 평가일 수 있다고 진단했다. 결국 이번 추석 연휴 티비 앞에서 대한민국은 두 거인의 맞대결을 목격하게 된다. 한쪽은 한국 대중가요의 영원한 전설 조용필, 다른 한쪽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티켓 파워와 시청률 파워를 가진 임영웅. 시대를 대표하는 두 이름이 서로 다른 방송사에서 비슷한 시기에 전 국민의 안방을 정조준하는 것이다. 방송평론가 정윤호 씨는 조용필은 역사 그 자체다. 이십팔 년 만에 귀환이라는 상징성이 시청률을 견인할 것이다. 하지만 임영웅은 현재 진행형이다. 팬덤의 실시간 화력과 오티티, 유튜브 확산까지 고려하면 단순한 시청률 이상의 문화적 파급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전문가 이혜정 교수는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가 추석을 기점으로 사실상 가요, 예능 주도권을 겨루고 있다. 조용필은 전 세대를 아우르고 임영웅은 중장년층을 핵심으로 젊은 세대까지 흡수한다. 이번 편성 경쟁은 단순한 방송 대결이 아니라 세대 교차점을 시험하는 무대라고 강조했다. 팬들의 열기는 이미 폭발 직전이다. 한 오십 대 팬은 조용필 오빠가 드디어 케이비에스에 돌아오신다니 눈물이 난다며 감격을 전했고, 삼십 대 임영웅 팬은 연휴 내내 티비 앞에 붙어 살겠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다 본방사 수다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추석 밥상머리 토론 주제가 정해졌다. 조용필 vs 임영웅이라는 댓글이 수백 개 달리며 화제를 모았다. 결국 이번 추석 연휴 한국의 거실은 단순한 명절 풍경이 아니다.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음악적 전쟁터가 될 것이다. 조용필이 선보이는 영원한 순간과 임영웅이 보여줄 현재의 신화. 그 결전의 무대가 단 일주일 뒤 대한민국 전역을 강타할 예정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추석 특집 이후 방송가의 판도가 크게 달라질 것이라 내다본다. 조용필은 여전히 가왕이라는 상징성을 기반으로 레거시 세대를 굳건히 사로잡을 것이고, 임영웅은 디지털 시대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특히 임영웅의 방송은 단순한 티비 시청률을 넘어 오티티와 유튜브로 확산되며 새로운 K 콘텐츠 소비 패턴을 만들 가능성이 크다. 결국 방송사들은 레전드와 현재 스타의 동시 출격이라는 전략을 주기적으로 재현하려 할 것이고, 이는 향후 명절 특집의 표준 모델이 될지도 모른다. 팬덤의 기대 또한 폭발적이다. 조용필의 팬들은 마지막일지 모른다는 아쉬움과 동시에 또 다른 전설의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다는 감격을 드러내고 있다. 반면 임영웅의 팬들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자신감을 보여주며 이번 방송을 통해 그가 새로운 세대의 국민 가수로 확실히 각인되기를 바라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추석 내내 본방사수라는 다짐이 이어지고 가족 단위 시청자들마저 추석에 가장 기대되는 순간으로 두 사람의 무대를 꼽고 있다. 개인적으로도 이번 편성은 단순한 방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조용필의 무대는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들었던 추억을 되살려주고 임영웅의 무대는 현재 나와 또래 세대가 살아가는 오늘의 감정을 대변한다. 과거와 현재가 맞닿는 이 순간을 한 화면에서 볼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특별하다. 두 사람의 존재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 삶의 시간을 함께 기록하는 상징 같은 존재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된다. 이천이십오 년 추석. 대한민국은 단순한 명절이 아니다. 조용필이 펼치는 영원한 순간과 임영웅이 만들어낼 현재의 신화가 지상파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를 통해 전국민 앞에 동시에 펼쳐진다. 가족과 함께, 팬과 함께 역사의 한 장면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시간. 이번 추석, 티비 앞에서 놓쳐선 안 될 단 하나의 대결. 검색어는 이미 정해졌다. 조용필 임영웅 추석 특집.